일타스님의 초발심자경문 강의 초심 제4장 안과 밖을 한결같이. 1. 대중방의 생활. 대중방에 거처할 때는 서로 양보하여 다투지 말며 모름지기 서로 돕고 보호할지니라. 말로써 다투어 승부를 가림을 삼가며 머리를 맞대고 한가롭게 이야기하는 것을 삼가며 다른 사람의 신을 씻는 것을 삼가며 앉고 누울 때 차례 어기는 것을 삼갈지니라. 손님을 대하여 이야기할 때에는 집안의 허물을 드러내지 말고 오로지 산문 안의 불사를 찬탄할지며 부질없이 고방에 가서 잡된 일을 보거나 듣고서 스스로 의심을 내지 말지니라. 양보하고 삼가라. 이 장에서는 대중방에서의 공동생활을 어떻게 할 것인가를 가르치고 있습니다. 지눌 스님께서는 첫머리에 거중료라 하셨습니다. 거중료의 중은 대중, 료는 대중이 모여서 사는 큰 방을 말합니다. 일정 규모 이상의 사찰에는 이와 같은 대중방이 반드시 있습니다. 통도사의 명월료, 범어사의 안심료, 송광사의 법성료, 월정사의 육화료 등 불교 정신을 담아 이름을 붙인 큰 방이 반드시 있게 마련입니다. 부처님 당시 및 인도에서는 개인의 방이 따로 마련되어 있었습니다. 그런데 왜 우리나라의 대중스님들은 한 방에 모여 생활하게 되었을까요? 이는 선종의 성행과 깊은 관련이 있습니다. 참선 수행은 대중들이 함께 모여 생활할 때보다 용이하게 이루어집니다. 서로가 경책할 수도 있고 서로 자극을 받아 나태함을 물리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특히 지눌 스님이 지도했던 수선사의 경우에는 수백 명의 수행이 한꺼번에 모여들었기 때문에 방의 수가 절대적으로 부족하였고 그에 따라 큰 방 생활이 절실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에 지눌 스님께서는 큰 방 생활할 때에 명심해야 할 몇 가지 점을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 첫 번째가 서로 양보하여 다투지 말며 마땅히 서로 돕고 보호하라는 것입니다. 여러 사람이 대중방에 함께 살 때는 각자의 자리가 정해지게 마련이며 그 자리는 언제나 지켜져야 합니다. 그러나 우리나라에서는 큰 방 예절이 잘 지켜지지 않고 있습니다. 먼저 차지하면 내 자리요, 비비고 앉으면 내 자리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이는 대중방에서만이 아니라 재가 신도들이 법회에 참석하거나 소원을 비는 기도처, 절에서 잠을 잘 때도 흔히 일어나는 일입니다. 이와 같이 서로가 자리를 탐하다 보면 그에 따른 말다툼이 종종 일어나게 됩니다. 서로가 양보할 줄 아는 서로가 양보할 줄 모르는 사회. 물질이 지배하는 사회에서는 남과의 생존 경쟁에서 이겨야 높은 자리에 이를 수 있기 때문에 서로가 사양할 줄을 모르며 사양하지 않기 때문에 싸움이 그칠 줄을 모릅니다. 그러나 부처님 집안은 다릅니다. 돈으로 사는 집안과 도로서 사는 집안의 경우는 판이하게 차이가 납니다. 도로서 사는 집안에서는 요구하지 않더라도 양보의 미덕이 저절로 지켜집니다. 서로가 양보하는데 어찌 싸움이 일어날 수 있겠습니까? 내가 어렸을 때 배운 초등학교 교과서에 수록되어 있었던 이야기 하나를 소개합니다. 의가 좋기로 소문난 형제가 길을 가다가 금덩어리 두 개를 주었습니다. 아우야, 이것이 웬 횡재냐? 형님, 오늘은 정말 재수가 좋습니다. 하늘이 우리에게 이와 같은 금덩이를 내렸군요. 신이 난 형제는 금덩어리를 하나씩 나누어 갖고 계속 길을 가다가 나루터에 이르렀습니다. 강을 건너기 위해 배를 타려고 하는데 동생이 갑자기 에잇 하며 금덩어리를 강물 속으로 집어던졌습니다. 형은 깜짝 놀라 소리쳤습니다. 미쳤느냐? 형님, 정말 죄송합니다. 제가 처음에는 하늘이 우리 형제에게 금덩이를 내렸다고 좋아라 하였지만 이 나루터까지 십리를 걸어오는 동안 지옥을 가고도 남을 별의별 생각을 다 했습니다. 나중에는 형님만 없으면 내가 두 개의 금덩어리를 다 차지할 수 있을 것인데 하는 생각까지 하게 되었고 마침내 형님을 죽여야겠다는 망상에 휩싸이는 것이었습니다. 문득 정신을 차리고 보니 어떻게 그런 생각을 하고 있었는지 너무나 끔찍하고 소름 끼치는 일입니다. 그러자 형은 아우의 손을 꼭 잡았습니다. 나도 너와 같은 생각을 했다. 그리고는 금덩어리를 강물 속으로 던졌습니다. 불자의 마음, 불자의 행동은 이러해야 합니다. 자신의 편리와 이익을 위해 독불장군처럼 살아서는 안 됩니다. 서로 양보하고 보호하고 도우며 살아야 합니다. 서로 양보하고 보호하는 마음으로 살아갈 때 너와 나가 함께 살아나고 평화로운 사회가 저절로 이루어집니다. 도로서 사는 불자, 우리는 도로서 사는 사람입니다. 어찌 사찰의 큰 방 안에서 자리 다툼을 벌일 것입니까? 서로 양보하고 도울 뿐 아니라 서로를 살리면서 살아야 합니다. 이어 지눌 스님께서는 대중방에 머무를 때 삼가야 할 일을 네 가지를 지적하셨습니다. 첫 번째 삼가야 할 일은 말로써 다투어 승부를 가리는 것입니다. 성질이 고약한 사람들 중에는 자기의 말만을 절대적으로 여기거나 다른 사람의 말은 들은 채도 하지 않는 이가 있는가 하면 다른 사람의 이야기를 다 듣기도 전에 무조건 시비부터 거는 사람도 있습니다. 이것은 참 나쁜 버릇입니다. 대화를 할 때는 자기와 반대되는 의견이 나올지라도 끝까지 경청할 줄 알아야 합니다. 나름대로의 이론을 내세우며 논쟁을 하거나 말끝마다 시비를 가리는 것은 독약을 마시는 것이나 다를 바가 없습니다. 진정 불자에게 필요한 것은 스스로를 낮추는 겸손한 마음가짐과 남의 이야기를 잘 들어주는 자세입니다. 모모라는 책을 보면 주인공 모모는 누가 어떠한 이야기를 하더라도 다 들어줍니다. 싸움을 한 두 사람이 모모를 찾아와서 서로 자기가 옳았다고 이야기하면 모모는 이야기하는 사람의 얼굴을 바라보면서 고개를 끄덕이며 열심히 들을 뿐 아무런 말도 하지 않습니다. 그러다 보면 싸운 사람들의 마음이 저절로 풀어져서 서로 악수를 하고 돌아갑니다. 이와 같은 수행인은 자기의 편견이나 주장을 비우고 자비한 마음으로 상대방의 말을 온전히 들을 줄 알아야 합니다. 그렇게 할 때 상대방의 마음은 저절로 고요해지게 되고 잘못이 있으면 스스로 깨닫게 됩니다. 만일 다툼을 즐기는 수행인이라면 평생 어떻게 무생명 있는 일을 지도할 수 있겠습니까? 아는 것이 아무리 많다 한들 결국 자기 한 몸도 구제할 수가 없습니다. 두 번째 삼가야 할 일은 머리를 맞대고 한가롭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승부를 다투어 논쟁하는 것은 당연히 하지 말아야 할 일이거니와 한가롭게 모여 앉아 쓸데없는 이야기로 시간을 보내서도 안 됩니다. 잡담은 마음의 어지러움만을 더할 뿐 도를 닦는 데는 조그마한 이익도 되지 못합니다. 모름지기 수행은 몸과 마음을 잘 다스려서 흐트러짐이 없도록 해야 하고 언제나 부처님의 정법을 생각하며 살아야 하기 때문에 잡담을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사람의 마음은 말을 통하여 노출되기 마련인데 마음이 산란하면 잡담을 즐기게 되고 도심이 가득하면 잡담이 흘러나오지 않습니다. 만일 지금의 나에게 머리를 맞대고 잡담을 할 여유가 있다면 도심이 흩어졌다는 증거이니만큼 다시금 염불이나 화두를 거두어 잡으십시오. 이것이 수행인의 할 일이요. 나도 살리고 모든 대중도 살리는 길입니다.
세 번째 삼가야 할 일은 다른 사람의 신발을 함부로 신는 것입니다. 지눌 스님께서 생존했던 때에는 대개가 짚신이나 나막신을 신었습니다. 따라서 신발의 형태가 비슷할 수밖에 없었기 때문에 여간 주의해서 보지 않으면 자기의 신발을 찾기가 어려웠을 것입니다. 이것은 최근까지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조계사에 가서 신발을 잃어버리지 않을 정도가 되면 한국 불교가 바로잡힌다. 20년 전만 하여도 불교계에서 흔히 했던 말입니다. 그나마도 비슷하게 생긴 신발을 아무렇게나 벗어놓아서 수북하게 쌓이게 되면 자기의 신발을 찾기도 어려울 뿐더러 바꾸어 신는 경우도 비일비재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사실 신발을 바꾸어 신는 것을 나무라기 전에 벗어놓은 신발을 정리하는 습관부터 익혀야 합니다. 모인 사람의 신발이 몇 컬레가 되었든 뜰 앞에 질서정연하게 신발이 정돈되어 있으면 방 안에 있는 사람들뿐 아니라 밖에서 보는 사람의 마음까지도 단정하게 정돈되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 신을 신는 것을 삼가라는 것은 사소한 일에도 질서를 지켜야 한다는 가르침입니다. 네 번째 삼가야 할 일은 앉고 누울 때 차례를 어기는 것입니다. 외부에서 볼 때는 대중방에서의 질서가 어떠한지를 알 수가 없지만 대중방에서는 엄한 질서와 규율이 있습니다. 먼저 앉을 때에는 반드시 자기 자리를 지켜야 합니다. 그 순서는 계차, 곧 비구는 계를 받은 순서대로 앉고 사미는 나이 순서대로 앉습니다. 이는 교단의 위계 질서를 설명할 때 상세히 다루었으므로 여기서는 생략합니다. 자는 것에 대해서도 율장에는 수십 가지 규칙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옷을 벗고 자지 말라, 한 이불 속에서 자지 말라는 등 그 규칙이 매우 엄합니다. 그런데 일부 승려들은 친한 사람 옆에서 자기 위해 이불을 들고 잠자리를 옮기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수행인의 위의가 아닙니다. 그러므로 남의 자리를 함부로 넘나들어서는 안 됩니다. 마땅히 앉고 눕는 데 있어 자기 자리를 잘 지킬 줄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이상의 네 가지 삼가야 할 일은 어찌 보면 지극히 사소하게 느껴질 수도 있는 사항들입니다. 그러나 이 속에 도가 들어 있습니다. 만일 이와 같은 조그마한 일을 한결같이 삼갈 수 있다면 머지않아 큰 도력을 발현시킬 수 있게 될 것입니다. 불사를 찬탄하라. 이어 지눌 스님께서는 손님을 대하여 이야기할 때 집안의 허물을 드러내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집안에서나 직장에서나 단체 생활에 있어서나 그 구성원은 서로가 아끼고 밀어주고 보살펴 주어야 합니다. 그런데 서로 헐뜯고 헐뜯고 흉을 보게 되면 결국은 뜻이 어긋나 평화로울 날이 없게 됩니다. 더욱이 자기 집안의 허물을 집안 식구나 다른 사람에게까지 들추어서 말하게 되면 그 집안은 마침내 파산의 위기에 처하게 됩니다. 특히 우더른의 흉허물을 이야기하는 것은 좋지 않습니다. 그래서 부모의 허물을 말하는 소리를 들으면 귀머거리가 되라는 육아의 교훈이 생겨난 것입니다. 종교단체, 직장, 친목단체 할 것 없이 집단의 사활은 구성원들이 얼마나 화합하고 단결하는가에 따라 결정됩니다. 서로가 단점을 찾아내어 헐뜯고 시비를 벌이거나 남에게 악선전을 하게 되면 한 입 건너고 두 입 건널 때마다 과장되고 와전되어 결국은 커다란 파탄을 불러일으키게 되며 알게 모르게 그 집단은 치명적인 상처를 입게 되는 것입니다. 물론 처음에는 나쁘지 않은 뜻으로 동료의 단점을 이야기한다지만 그 말이 처음 말한 사람의 의도와는 다른 각도로 확대 변질되고 다시 왜곡된 내용이 본인의 귀에 흘러들어가게 되면 자연히 감정싸움으로 전개되게 마련입니다. 일단 감정싸움이 되면 이성을 잃게 되고 피해자는 다시 가해자의 허물과 단점 등을 찾아 더욱 적극적인 비방을 하게 되며 이런 악순환이 되풀이되다 보면 조작, 날조 등의 사태로까지 전개되어 마침내는 원한을 품게 됩니다. 만일 이러한 감정 싸움이 수행인들 사이에서 일어나게 되면 신도는 고사하고 일반 사회인들까지 비난의 화살을 쏟아붓게 되는 것입니다. 사찰은 부처님의 거룩하고 지대한 중생구제, 교화의 사명을 두 어깨에 걸머진 불자들이 모여 사는 곳입니다. 따라서 절집안에서 서로의 허물을 들추고 밝히는 일은 결코 일어나지 않아야 합니다. 이는 거룩한 부처님을 욕되게 하고 교단을 위태롭게 하며 중생교화의 참뜻을 정면으로 위배하는 반역행위입니다. 그렇다면 절집안에서는 어떤 이야기를 나누며 살아야 하는가? 지눌 스님께서는 산문 안의 불사를 찬탄하라고 하셨습니다. 절 안의 좋은 점, 잘하는 일을 칭찬하면서 서로의 신심을 북돋우고 불사가 원만히 행하여지도록 덕담을 하며 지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불사가 무엇인가? 요즘의 절에서는 불사와 공사라는 말을 구분하지 않고 사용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불사의 불은 깨닫는다는 뜻입니다. 따라서 불사는 내가 깨닫고 남을 깨우치는 일입니다. 곧 깨달음과 행위 원만해지도록 서로 도와주는 것이 불사인 것입니다. 그리고 수행과 관련 없는 건물을 짓거나 도로를 닦는 등의 일은 공사라고 합니다.
물론 불법을 모르는 사람들에게 기와 한 장을 불사하면 복을 받는다고 하면서 불법과 인연을 맺어주는 것도 불사일 수 있겠지만 엄밀히 말하면 이것은 공사이지 불사가 아닙니다. 특히 불사를 핑계하여 돈을 모았다가 그 공사조차 제대로 하지 못하게 되면 조금 있는 복마저 갉아먹게 됩니다. 과연 복이 다하면 어떻게 됩니까? 밝은 것이 다하면 어두움이 오듯이 복이 다하면 불행이 찾아듭니다. 그러므로 절집안에서는 언제나 서로가 참된 깨달음을 얻을 수 있도록 하는 불사, 깨달음을 이루는 데 도움을 주는 불사를 해야 합니다. 그리고 지눌 스님께서는 부질없이 고방에 가서 잡된 일을 보거나 듣고서 스스로 의심을 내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내가 사는 암자에서도 이러한 일은 가끔 일어났습니다. 한 번은 서울에서 몇몇 신도들이 찾아왔을 때 수덕사에 계신 노스님께 드리기 위해 대추를 얇게 썰어서 꿀에 재워 놓으라고 시켰습니다. 그들이 후미진 부엌방에서 일을 하고 있는데 마침 대구에서 온 신도들이 그 방을 흘끗 들여다보고는 소문을 내었습니다. 일타스님 계신 암자에 갔더니 보살들이 모여 쇠고기를 썰고 있더라. 어두컴컴한 방에서 붉은 대추를 썰고 있으니까 잘못 보고 이러한 소문을 퍼뜨렸겠지만 스스로 의혹심을 내다보면 있는 그대로의 모습이 보이지 않을 때가 많습니다. 할 일 없이 고방을 찾아가거나 부질없는 의심을 갖는 일, 이 모두가 번뇌망상이 근본이 되어 일어나는 일들이므로 마땅히 자제할 줄 알아야 합니다. 성스러운 도량인 사찰, 절은 성불의 도량입니다. 부처를 이루고자 하는 사람들이 모여 사는 곳입니다. 부처님, 스님들이 대중방에 들어가서 어려운 생활을 감내하는 까닭도 부처가 되고 불사를 이루기 위해서입니다. 진정 서로가 부처를 이루기 위해 일념정진해야 할 장소에서 불사 밖의 일을 논하거나 부질없는 일에 눈길을 돌려서야 되겠습니까? 언제나 자신의 깨달은 경지를 점검하면서 피나는 정진을 아끼지 말아야 합니다. 아울러 수련대회나 템플스테이를 위해 절을 찾는 불자들도 단 며칠이나마 지눌 스님께서 말씀하신 이 기본들을 잘 지키면서 마음을 맑히고 깨달음을 찾는 행복한 불사를 이루어가야 합니다. 모든 불자들이 사찰에서 부처님 되는 불사를 차근차근 이루어갈 때 우리가 사는 이 땅이 불국토로 바뀌어가지 않겠습니까? 나와 남을 모두 이롭게 하는 불사, 나와 남이 함께 깨달아가는 이 멋진 일을 위해 다수의 제약은 기꺼이 감수할 줄 아는 참불자가 되시기를 두 손 모아 축원드려 봅니다.